무를 수세미로 깨끗이 씻은 후에 이런 부분은 씻어도 흙이 좀 있고 이게 잘라져서 팔았기 때문에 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살짝만 도려주고, 이 크기도 다 다르거든요, 무가. 그래서 꼭 몇 개라고 하기는 애매하고 이렇게 그 감자 깎는 필러로 다 껍질을 벗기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오래 가고 껍질이 있어야 바삭하고 영양가도 있고, 이렇게 안 좋은 데는 살짝씩 그냥 칼 끝으로 이렇게 도려내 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안 좋은 부분만 칼 끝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제거해주면 돼요. 그래서 자를 때는 그냥 본인 마음대로 먹기 좋은 크기로 지금 한 이 정도, 요 정도 두께를 자르면 요게 한 2cm에서 2.5cm 정도 되게, 이게 얇으면 빨리 숙성이 되고 두꺼우면 좀 더 늦게 숙성이 되는 차이뿐이지 그렇게 뭐 별다르진 않아요. 요렇게 요 정도 두께가 되게, 이걸 가운데를 안 자르고 이렇게 무가 작을 때는 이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렇게 해도 돼요. 요렇게 요 정도 크기는 그냥 해도 상관없어요. 한번 가운데 여기 이렇게 안 잘라도 되고, 아니면 그냥 먹기 편하게 하려면 잘라도 되고, 그냥 모양은 별 상관없이 그냥 마음껏 잘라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을 무는 달고 맛있어서 뉴스카나 설탕 넣지 않고 천일염만 2컵 넣어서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줍니다. 중간에 뒤집어 주면서 총 2시간 절인 후 씻는 게 아니라 그대로 채반에 건져서 물기만 제거해 주면 됩니다. 대파는 파란 부분은 진액이 있기 때문에 흰 부분만 어슷하게 약간 크게 썰어줍니다. 석박지에 들어갈 양념, 찹쌀풀, 종이컵으로 2컵입니다.
찹쌀풀은 다른 데 보다가 무석박지에는 이렇게 되직하게 해야지 무에 착착 엉겨 붙어가지고 양념이 벗어지지 않고 잘 어우러지니까 이렇게 되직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양파 2개, 배 1개 반, 새우젓 종이컵으로 1컵, 생강 1컵, 마늘 요게 1컵이고 2컵, 멸치액젓, 까나리나 다른 액젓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갈치액젓. 액젓도 한 가지 보다가 섞어주는 게 훨씬 맛이 좋아요. 양파하고 배에서 단맛이 나니까 설탕은 안 넣어도 되는데 한 스푼만 넣을게요. 그 다음 일단 이렇게 저어서 섞어보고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넣으면 되거든요. 고춧가루 이게 5컵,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줄게요. 고춧가루 다 섞어서 이렇게 되직하니 벌써 양념이 맛있겠죠? 김치 종류 양념은 간을 이렇게 딱 먹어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먹어봐서 내 입맛에 싱겁다 싶으면 액젓을 더 넣어도 되고 굵은 소금을 더 넣어도 되는데 지금 더 넣을 필요가 없이 너무 딱 맞아요. 이렇게 양념을 미리 해갖고 고춧가루가 좀 불어야만 이게 색도 곱고 하니까 이렇게 미리 양념을 조금 미리 버무려 두세요. 무에다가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서 색을 입혀준 다음에 양념을 넣어가지고 해. 거기서부터 앞에서부터 버무려 다시. 밑에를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넓게 이렇게 넓게 그 삽으로 양쪽에서 삽으로 뜬다 생각하고 밥을 비빈다 생각해. 양쪽으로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깊숙이 떠갖고 밥을 비빈다 생각하고 좀 문질러봐. 이렇게 손바닥 같은 걸로 그냥 밑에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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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싹싹 문질러봐.
오, 떨어진다. 이렇게 앞으로 끌어올려. 응. 봐봐. 엄마가 어떻게 버무리나. 봐봐. 이렇게 손을 좀 넓게 해갖고 이렇게 밑에서부터 싹싹 이렇게 앞으로 이래야지 골고루 섞어지지. 한번 이렇게 비비고 이렇게 비빌 때 좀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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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문질. 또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서 한번 버무려주고. 남자들도 김치 해야 돼, 엄마. 힘이 세갖고 여자보다 더 잘할 수 있어. 다 버무려졌어. 그래도 1차를 너가 버무려가지고 이제 무 맛들어야 돼. 맛있겠지? 이거 먹어볼까 하나?
음,
맵겠지? 지금은 매울 거야. 너 먹어봐. <laughs> 어떠나?
맵네.
아직은 무가 살짝 맵지?
음,
근데 맛있는데?
맛있네.
그지?
음, 음.
간 딱 맞지? 통에다가 담자 이제.